오늘 제가 또 하나의 새로운 속보를 하나 최초로 공개합니다. 아마 유튜브 상에서는 최초로 공개될 것 같은데 트럼프가 당선이 됐죠. 오늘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한올바이오파마 주주님들은 이 비벡 라마스와미라는 사람을 반드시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오늘 미국 대선 결과 발표가 있던 날이었죠. 바로 이 트럼프가 미국 대선에서 승리하면서 트럼프 이 기 개막을 앞두고 있는데, 자, 우리 한올바이오파마 주주님들이라면 트럼프의 당선이 이 한올바이오파마에게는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이 미국 정치인 중에 이 비벡 라마스와미라는 사람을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아니, 도대체 이 비벡 라마스와미가 누구며 이 사람과 트럼프가 무슨 관련이 있으며 왜 이 사람과 트럼프와 한올바이오파마가 무슨 관련이 있는지, 왜 트럼프가 된 게 한올바이오파마에게는 호재로서 작용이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자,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트럼프가 미국 대선에서 승리하면서 이 경협주였던 위스콘신과 미시간 그리고 펜실베니아에서 거의 트럼프의 승리로 확실시되면서 트럼프가 미국 대선에서 승리했습니다. 이 대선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해리스와 오십 대 오십으로 굉장히 접점을 벌였는데 막상 패를 까보니까 역시나 이 트럼프가 거의 압승을 했는데, 자, 이로 인해서 여러분들, 자, 우리나라 증시도 물론 증시 자체도 빠졌지만 이차 전지와 반도체가 급락을 했죠. 지금 뭐 이차 전지 관련주들 보시면 에코프로부터 해서 뭐 엘지엔솔, 포스코퓨처엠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가 빠졌고, 반도체는 진작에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날아갔고, 그러면 이러한 수급들이 어디로 들어가냐? 지금 제약바이오 쪽으로. 제가 제약바이오 계속 강조드렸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이십오 년 상반기까지는 주도 섹터가 제약바이오가 될 수밖에 없다. 제약바이오의 수급이 몰린 것이 여러분들이 좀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아무래도 지금 국내 증시가 어렵다 보니까 이 될 만한 섹터의 매수세가 앞으로 당분간은 계속해서 집중이 될 것 같고, 어, 여러분들이 바이오를 왜 제가 계속 봐야 된다고 했냐면, 일단 당장 내년 일월 달에 바이오 쪽에서 굉장히 큰 행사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데, 요것 또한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작년 같은 경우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뭐, 어, 뭐 에이비엘바이오, 한미약품, 지아이이노베이션, 한올바이오파마, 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 뭐 레고캠바이오, 지금은 리가켐바이오로 바뀌었죠. 뭐 유한양행의 모든 바이오 기업들이 대거 참여하면서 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관련주까지 생길 만큼 굉장히 큰 테마입니다. 내년 일월 달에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먼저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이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경우는 당연히 요거 말고도 십일월에 임상 결과 발표될 거 한 건 남아있고, 내년 상반기 안에 또 이뮤노반트 임상 결과 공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한올바이오파마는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알테오젠은 일월 달부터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시장 상관없이 상승했고, 그 다음에 뭐 유한양행도 신약 승인된 이후에 미친 듯이 상승했고, 리가켐바이오도 미친 듯이 상승을 했고, 제가 이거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이 한올바이오파마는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우리 멤버십 전용 회원님들께는 이 급등하고 나서 말씀을 드린 게 아니라 미리 급등하기 전에 미리부터 말씀을 드렸고, 이 정도로 상승이 나왔고, 조정받을 때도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조정받으면 오히려 오히려 기회로 삼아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또 바닥을 찍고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한올바이오파마는요, 이 지금 유튜브상에서 굉장히 유명한 엄민용 애널리스트, 엄민용 연구원도 한올바이오파마는 텐배거가 될 것이다. 제이의 알테오젠이 어디가 될 것이냐, 가장 먼저 나온 게 바로 한올바이오파마를 소개할 만큼 이 한올바이오파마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집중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한 달 전부터 한올바이오파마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 사야 된다라고 제가 영상 계속 찍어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자, 근데 뭐 여기까지는 제가 그동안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오늘 제가 또 하나의 새로운 속보를 하나 최초로 공개합니다. 아마 유튜브 상에서는 최초로 공개될 것 같은데, 트럼프가 당선이 됐죠. 오늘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한올바이오파마 주주님들은 이 비벡 라마스와미라는 사람을 반드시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나무위키를 눌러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볼까요? 일단은 공화당의 이천이십사 년 대통령 선거의 경선 후보였습니다. 트럼프가 어딘가요? 당연히 공화당이죠. 트럼프는 공화당 출신 지금 대통령이 된 겁니다. 근데 이 공화당 출신의 경선 후보였던 비벡 라마스와미라는 사람은 지금 트럼프가 부통령 후보까지 고려할 만큼 어 트럼프는 부통령의 라마스와미를 고려한다. 그러면서 자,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나온 기사입니다. 부통령 후보까지 오를 만큼 트럼프와 굉장히 가까운 사람입니다. 비벡 라마스와미, 친 트럼프 성향의 기업가 출신 정치인이죠. 지금은 정치인인데 이 사람이 기업가 출신이었어요. 그러면 자, 이 기업인 시절에 어떤 회사를 운영했는지 우리 한번 볼까요? 요거로 딱 보면은 자, 기업인 시절에 이천칠 년도에 하버드 대학교 생물학과를 졸업한 라와스와미는 전공을 살려서 제약 생물회사인 펠로우십을 맺었고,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이 처음 설립하고 공동 씨이오의 자리에 오른 회사가 뭐냐? 바로 제약회사. 라와스와미는 제약회사 로이반트 과학을 설립하고 공동 씨이오 자리에 오른다라고 나와 있죠. 자, 이 라와스와미라는 사람은 트럼프와 굉장히 가까운 정치인이고 기업인 시절에 이 로이반트라는 회사를 설립을 합니다. 근데 이 로이반트 과학은 또 무슨 회사냐? 자, 여러분들 이천십팔 년도부터 한올바이오파마의 파트너였던 로이반트는 별도 회사인 이뮤노반트를 설립합니다. 우리 한올바이오파마 주주님들이라면 이뮤노반트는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자, 한올바이오파마가 이뮤노반트에다가 지금 기술 수출을 해서 지디, 그레이브스병을 하는 바토클리맙 신약을 지금 개발하고 있죠. 임상 결과를 앞두고 있는데 여기 나와 있죠. 한올바이오파마는 파트너사인 로이반트 사이언스가, 이거 아까 제가 누가 설립한 거라고 했죠? 바로 이 사람. 자, 어디 갔냐? 라와스와미가 로이반트 과학을 설립하고 공동 씨이오 자리에 올랐다라고 말씀드렸죠. 파트너사인 로이반트 사이언스가 자가면역 질환 치료 항체 신약 에이치엘 일육일의 글로벌 임상 개발을 가속하기 위해서 별도의 자가면역 전문 신약 개발사를 설립한다. 그게 바로 뭐다? 로이반트가 새로 설립하는 신약 개발사가 이뮤노반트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뮤노반트와 한올바이오파마는 파트너사인데 이 이뮤노반트가 누구 거냐? 로이반트 거다. 로이반트의 대표, 어? 이 전직 씨이오가 누구냐? 바로 비벡 라와스와미. 이 사람은 친 트럼프인 친 트럼프적 성향을 가진 정치인이다. 그러면 트럼프가 대통령이 당선이 됐기 때문에 한올바이오파마가 이와 엮이기 시작하며 우리가 원래 생각했던 가치보다 이 원래 대선주, 뭐 인맥주, 정치주 이런 걸로 엮이면 여러분들 우리나라 시장에서 무시 못하는 거 아시죠? 미친 듯이 상승할 가능성이 또 한 가지 상당히 높아졌다는 거예요. 사실 뭐 요거 말고도 한올바이오파마는 제가 여러분들께 그동안 계속해서 강조드린 만큼 하반기 승부주, 지금 대상승의 서막을 열었다라고 하면서 이 적응증 확장성만 이십 개, 삼십 개가 넘는다. 어, 임상 결과 한 개만 좋게 나올 경우에 자가면역 질환도 적응증 분야가 계속 늘어나니까 현재도 best in class이자 이 최초 first in class가 될 가능성을 갖고 있는 만큼 알테오젠처럼 지금 미친 듯이 상승해서 대장주를 먹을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조정을 준다?
이런 종목은요, 여러분들 걱정할 필요 없이 그냥 조정 주면 무조건 thank you하고 계속해서 담아야 되는 그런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한올바이오파마를 계속해서 강조를 드린 거고, 자, 제가 오늘도 멤버십 전용 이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자, 오늘 날짜입니다. 십일월 육일이죠. 우리 승부방의 메인 전략주 중 하나인 한올바이오파마가 재차 반등이 나오면서 최초 매수가 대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나고 있다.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고점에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이렇게 어? 바닥에 있을 때 여러분들 이백사십일 선 딱 지지받을 때부터 말씀드렸다고 했죠. 여러분들 여기 한올바이오파마 이렇게 딱 치면은 이 증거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날부터 여러분들께 한올바이오파마를 말씀드리기 시작하면서, 자, 여기서 제가 이 중장기 종목으로 한올바이오파마 삼만 오천 원 부근대부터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최소 두 배까지도 이 목표가는 제가 추후에 여기서만 말씀을 드릴 건데 안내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죠. 어? 이천이십사 년 금리 인하 시즌 대비 히든 종목으로 지금부터 분할 매수 들어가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 멤버십 전용 승부방인데, 지금 이렇게 조정받을 때 제가 또 한 번 매수 탔죠. 혹시라도 이때 못 산 분들을 위해서 조정받을 때 이건 하늘이 주신 기회다라고 <laughs> 말씀드리면서 또 한 번 여기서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께 잡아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한올바이오파마의 목표가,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시장 자체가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포트폴리오를 재구성해야 되는 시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진도진의 십일월 달 손실 복구반을 지금 모집 중인데, 트럼프 이 기 개막에 맞춰서 희토류, 방산, 제곡, 무역전쟁, 정책주에 맞춰서 단기 수익 추천주 나갈 거고, 뿐만 아니라 주독 섹터인 제약바이오 쪽에서, 자, 오늘도 제가 이 승부방 보유주인 제약바이오 쪽은 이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이 차 전지는 약세를 보이지만 미 대선 결과와 상관없는 오히려 호재로서 작용할 수 있는 제약바이오는 반등을 한다. 그래서 한올바이오를 포함해서 제가 세 종목 더 제약바이오 쪽 나갔습니다. 요것도, 요거는 지금 우리 매수가보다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장 내일 들어오셔도 요 종목 확인하고 바로 매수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이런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여러분들께 장중에 실시간으로 종목 추천을 드릴 거고, 이 한올바이오 파마도 우리 끝까지 들고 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한올바이오 파마의 가격 전략도 말씀드린과 동시에 뿐만 아니라 이러한 추천주들까지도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실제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도 제가 여기서 뭐 디앤디 파마텍도 이십 퍼센트 수익 드렸었죠. 에이비엘바이오도 한 삼십 퍼센트 수익 드렸었죠. 이렇게 수익도 드리고 어? 이렇게 수익 나신 우리 실제 멤버십 회원분들은 이렇게 인증샷까지 에이비엘바이오 이십칠 퍼센트 백구십이만 원 익절했습니다. 함께한 보람이 나타납니다. 믿고 기다리니까 꿀 수익을 맛보네요. 두 번 나눠서 구매한 에이비엘바이오 수익입니다. 팔십만 원, 오십만 원.
어, 덕분에 이런 삼십일 퍼센트라는 수익도 받습니다. 이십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디앤디 파마텍 감사드립니다. 뭐 삼십팔 퍼센트까지 수익 나고 막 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고 이렇게 자랑도 해주시고 계신데요. 여러분들도 이 멤버십 전용 이 승부방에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신청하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제가 이 멤버십 전용 손실 복구방에서는요, 장중에 주도 섹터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드릴 건데, 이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따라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까지 전부 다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고요. 이 신청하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 자, 여기도 나와 있고 영상 하단에도 여러분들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요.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그러면 저희 관리자가 여러분들 확인하고 이 입장하는 방법이랑 뭐 링크랑 이런 거 전부 다 친절하게 안내를 해줄 것이고요. 이 진도진 대표가 직접 발굴하고 이 찾아낸 종목들 위주로 메인 전략주를 추천을 해서 손실 복구와 함께 큰 수익 내는 전략, 어, 그리고 계좌 운영하는 방법까지 이런 교육까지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한 달에 십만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들 비중에 따라서 막 몇백 배까지 수익 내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저는요, 연 단위로 막 몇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고액의 가입비를 받는 것이 절대 아니라 여러분들 어, 계좌 사정 생각해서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한 달에 십만 원, 그리고 심지어 세 달 하면 원래 삼십만 원인데 오만 원 할인해서 이십오만 원으로 추가 요금 절대 없이 요 고정 금액으로만 진행을 합니다. 어, 심지어 이 하락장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세 달 요 신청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플러스 또 이 주의 서비스 기간 혜택까지 드릴 거고, 요거는 제가 요 이벤트, 요 하락장 이벤트는 십일월 한 중순까지만 진행할 예정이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신청 주시고요. 요 뒤에는 요 이 주 서비스 기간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한 달에 십만 원 뭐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러분들 비중에 따라서 막 이분 같은 경우는 에이비엘 바이오 하나 잡아갖고 막 오백십만 원 냈죠. 이분은 막 칠십만 원 냈죠. 막 육 개월 일 년치 회비 그냥 한 방에 뽑는 겁니다. 사실상 이 회비는 거의 뭐 아까워하지 말라고 제가 거저 드린다는 그런 생각으로 여러분들께 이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거를 떠나서 정말 계좌 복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전략과 그리고 또 계좌 운영하는 방법도 여러분들 배우셔야 되거든요. 어디 가서 내가 막 주식을 배울 데가 없잖아요. 그런 것까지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 승부방에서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께 어 계속해서 교육도 해드리고 이렇게 종목 추천도 드리고 뉴스도 올려드리면서 이 주식시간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여섯 시간 반 동안 쭉 함께해요. 심지어 이 장이 끝나도 장이 끝나도 저는 함께합니다. 이렇게 장이 끝나도 막 네 시 삼십 분에도 올려드리고 주말에도 막 중요한 뉴스 있으면 올려드리고 이러고 있으니까 자, 여기 들어와서 손실도 복구하면서 주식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적어서 문자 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또 내일 인사를 드리겠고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덟 시 한 사십 분쯤에 요 텔레그램 방에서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내일 들어오시는 분들은 내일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